나이스 비즈맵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. 이 사이트는 빅데이터가 어마어마합니다. 신용정보회사, 우리나라 서울신용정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카드 사용하는 거하고요. 예. 핸드폰 사용하는 거, 이 모든 정보가요, 여기에 다 축적돼 있어요. 이 회사에서. 다 축적돼 있습니다. 근데 이 회사 상권 분석은요, 기본적으로 무료로 하루에 한 건 정도는 보고서 무료 정도는 해줍니다. 근데 유료 보고서예요. 오만 오천 원이에요. 돈 아깝죠? 그런데 내가 투자를 해 말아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 단계인데 오만 오천 원을 써요 말아요? 쓸만하죠. 열어보는 순간에요, 깍 놀라는 자료가 나옵니다. 데이터가 나옵니다. 네. 요 안에 있는 들어가 있는 세부적인 데이터는요, 세부적인 데이터는 어, 아, 저기 세부적인 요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시간에는 못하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보고 볼 수 있어요. 저는 한 개 사이트에서 여기서요, 한 두 시간 놀면은요, 그만 금방 박사 돼버려요. 한 돈 십만 원 쓴다고 생각하고, 예, 출력해 갖고 한번 보시면은요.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하고 지오비전이라는 사이트예요. 얘는 지금은 매입을 하기 전에는요, 큰 도움은 안 돼요. 왜? 비싸요. 십오만 원씩 받아요. 십오만 원씩 받아요. 근데 얘는요, 상권이 변하고 있는 것을요, 상당히 빨리 업데이트 됩니다. 음. 왜 그럴까요? 대한민국 핸드폰 다 갖고 있죠. 핸드폰하고 빅데이터 카드가요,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 데이터로 축적해 갖고 여기에 표시를 해놔요. 그러면은 요일별로, 시간대별로, 연령별로, 연령별로 나와요. 나와요. 어디서 몇 번 전화기 들은 사람이 어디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누구랑, 누구랑은 안 나오겠다. 그 식당에 들어가서 얼마치 먹었는지가 나온다니까는요. 그러니까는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무슨 짓을 한 것까지 다 나와요. 나와요. 이게 두려우시면은요, 여러분들 위치 정보를 끄세요. 위치 정보를 끄면은요, 핸드 스마트폰이 또 제, 제 값을 또 못해요. 그래서 위치 정보를 켜놓고 그냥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도 여러분들을 저 마찬가지로 이 데이, 우리가 움직이는 모든 것이 데이터가 축적이 되고 있거든요. 마지막으로 지금 네 개 보여드렸죠? 네? 네 개 보여드렸죠? 마지막으로 요거요. 어. 요거는 서울입니다. 서울입니다.
서울 건데 무료로 히팅 정보를 아까 볼 수 있는 것이요. 요거는 제가 창을 잠깐 열어볼게요.